네, 비가 많이 오네요. 오늘 오후에 풍랑주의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오전에 빨리 갔다가 나오기로 했고, 처음 뵙는 자리라서 좀 어색한데 놀랍게도 6명이 가는데 제가 막내입니다. 제가 나이가 <laughs> 제일 어려요. 2000년 후 9시 출발 이거 탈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는데 12분 걸려요. 12분. 금방 도착. 이 카페 가면 자전거를 공짜로 빌려준대요. 다이빙 포인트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전거가 엄청 많죠? 섬 둘러보라고 빌려주는 것 같아요.
한 바퀴가 딱 3km라서.
한 바퀴에 3km예요?
한 바퀴 3km. 여기 러닝도 많이 종종 오는데 두 바퀴 돌면 6km니까 딱 좋아.
난파선은 못 찾았습니다. 피닝만 열심히 하다 왔습니다.
바다 수영, 바다 수영.
꽤 오래 했죠. 1시간 반 이상 한 것 같아요. 오자마자 소라무침을 주셨는데 이게 기본찬이랍니다. 기본 반찬 소라무침 미쳤다. 와, 성게 진짜 많이 준다. 와, 소라무침. 와, 팽이버섯, 고추 있고 미역 있고 새우. 소라, 소라예요, 소라? 와, 진짜 푸짐하다 이거. 초등학교도 있고 야영장도 있고 치안센터도 있고. 아, 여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나 보다. 섬 주변 어디에서든지 즐길 수 있는 낚시와 함께. 아까도 낚싯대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타시더라고요.